아, 사측 안으로 들어가지. 그 입구 경찰이 담당할 테니까 사측 안으로 들어가지.
그러면서 제지하면서 집회 신고 내용이 없기 때문에 천막을 칠 수가 없다라고 얘기했고요. 그래서 사람들이 항의했죠. 그러면 집회 신고 내용이 없으면 우비도 입을 수 없고 우산도 쓸 수 없는 거냐라고 얘기를 했고, 계속 사람들이 비를 피하기 위해서 천막을 쳐야겠다고 얘기하니까 방송을 하는 경찰이 자, 형사 들어가, 사측 나오라 그래. 예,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래서 사람들이 격렬히 항의를 했고요. 지금은 비가 그친 상태여서 잠시 소강 상태였고 소속과 사과할 것을 요구했는데 지금 피하고만 있습니다. 예.
사다리차 빼라고!
끝나요! 네! 끝나니까 일단 진정해요!
줄 내려봐요.
호인아, 줄 내려.
아, 다 얘기해. 차도 빠졌으니까 빨리 줄 내려봐요.
알았어, 우리가 얘기할게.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지금 올라가 있는 두 동지가 어제부터 곡기를 끊고 있습니다. 꼭 단식 투쟁을 하겠다 이렇게 올라간 건 아니었는데 어떤 이유인지 지금의 답답한 상황에 대한 토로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밥 먹고 더 힘내서 싸워야 한다고 위에 있는 두 동지들한테 힘차게 좀 얘기하고 식사를 올려주는 시간을 좀 가졌으면 하는데요. 나와주십시오.
먹고 해, 먹고. 저희가 단식을 하는 건 아닙니다. 어제 좀 기분 상한 게 있어서 경찰들이 우리를 인간으로 보지 않고 우리를 무슨 재물이냐 이렇게 얘기를 하길래 거기에 좀 빈정상하고 좀 마음이 안 좋아서 좀 밥을 안 먹었던 거고요. 밥은 먹겠습니다. 이렇게 안 하셔도 되고요.
우리 동지들 많이 있을 때 식사통 내리고 식사 올려서 받아주세요.
줄 내려.
너무 추운데 목도리 갖고 왔습니다. 목도리도 좀 같이 받아주세요.
예, 같이 올려줄 물품 있으면 넣어주시고요. 자, 힘차게 비정규직 철폐연대가 틀어주시고 노래 부르면서 줄 내려오는 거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우리가 이걸 봐야 돼. 밥만 올리세요. 왜냐면 어제 얘기가 다 된 거니까.
자, 밥이잖아.
뭐예요?
밥이에 밥.
밥이 어떤 거?
밥이요, 밥. 밥만 올리고.
목도리만 하자고. 아니, 추워서 저 사람들 춥잖아. 이것까지 막 막겠다는 거야 지금?
왜냐면 하지 말라니까.
그러니까. 아, 그 무슨 뜻인지는 알겠는데.
목도리를 얼마나 춥겠어요.
인간이야.
얼마나 춥겠어요. 이것까지 같이 해서 넣으세요.
요거만 해서. 예. 자, 내려. 야, 잠깐만요. 내려.
아니, 목도리
목도리 안 됩니다. 목도리 목도리는 안 됩니다. 아니, 줄을 놔, 줄을 놔. 줄 놓으라고.
아,
그냥 알았어.
아니, 얼어 죽으란 얘기야, 얼어 죽으란 얘기라고. 목도리 넣지 말라는 사람 누구야?
아니, 잠깐만. 밥은 되는데 목도리는 안 된다. 안에 밥이 들었는지 못 들었는지 모르잖아. 확인했잖아. 조금 전에 확인했잖아.
경찰관이 확인했으면 또 확인해요?
아, 밥은 다 여기서 확인했다 이분이. 야! 야! 뭐야?
목도리 빼고 얼른 올려요.
아유. 아니, 알았어.
닦아줘야 돼 이거.
야! 야, 이 새끼야!
왜 잡았어, 지금? 왜 잡아줘? 뭐야, 당신? 뭐냐고? 왜
알았어, 내가 나봐!
우리가 올려줄게요. 야, 우리가 올려줄게.
좀 몇 개 놔줘, 이 새끼야!
올려.
야,
같은 새끼야!
평화롭게 지금 집회 중에 있는데 공권력 투입하고 용역들 전투하고 있는데 지금 그거를 방조하고 있어.
내려와요.
빨리 저쪽에 가서 안 할래.
넘어가지 마요. 넘어가지 마요.
지금 저쪽에 다 다시
밥도 못 먹게.
경찰 빨리 방조하 빨리 빨리 빼고 공장으로 들어가서 용역 개새끼 다 잡아라 빨리.
저쪽으로 한번 더 돌려. 개새끼야! 인간이야! 누가 사람이냐 개새끼야! 어? 이 씨발놈들아! 일당 받아 처먹고 누구가 사람이야 씨발놈들아!
안 놔, 이 개새끼야!
야, 이 쓰레기 같은 새끼들아!
야, 새끼야, 나를
어? 뒤로 빼요, 뒤로 빼. 개새끼들아! 아유, 씨발놈들! 뒤로 빼버려. 이것도 꺾어서 뒤로 빼버려. 쓰레기 같은 새끼들아!
분명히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공권력을 투입했고 형사들이 확인하고서도 지금 공권력을 우리한테 지금 밀어붙였고 지금 저 안쪽에서는 용역들이 낫을 들고서 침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지금 제재도 하고 있지 않고 오히려 지금 방조하고 있다. 이 부분 분명히 응당 경찰에게 항의 규탄하고 분명히 책임자는 나와서 정중하게 사과하지 않으면 이 사태 계속해서 우리는
경찰이 사람을 죽이려고 한다. 밥을 못 먹게 하고 있다.
자, 동지들 훈련을 알아서 하십시오. 그것은.
말고
날도 세웠네.
세웠어 다 저기.
날도 세웠어.